여러분들이 이게 뭔지 아세요? 응? 네, 저는 이게, 이게 시골에서 우리 어렸을 때는 이거를 꽈리해서 불었잖아요. 꽈리. 음, 근데 이게 감기 걸린 데도 좋고 한약 재료로 쓰이더라고요, 이게. 음, 한약 재료로도 이게 쓰이는데, 그래서 어렸을 땐 이거 말려가지고 꽈리도 불었지만 이거 어, 말려가지고 그냥 쓰, 먹기도 하고 물에 끓여서, 끓여서 먹기도 하고요. 여기에 엄청 많이 달렸어요. 어, 이렇게 파랗게도 이렇게. 지금 이거 꽈리. 어렸을 때 우리는 놀잇감이 없어서 이거 꽈리 해서 불고, 근데 언젠가는 그 시내에 가서 보니까 고무꽈리가 나와가지고 다 고무꽈리 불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거 꽈리, 예, 이거 해서 많이 불었어요. 하나만 따야지 내가. 예. 그래서 속에가, 예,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봐요. 예, 이게, 이게 한방 재료로도, 어, 들어가요. 한방 재료로도, 예, 이렇게 생겼어요. 예, 이렇게 생겨서 요거를 말랑말랑하게 해가지고 씨를 잘 펴서 꽈리를 부르면 꼬르, 꼬르르 꼬르르 개구리 소리가 나요. 개구리 소리가. 이게 더 빨갛게 익잖아요. 그러면은 따서 먹으면 달짝지근해요. 다 어렸을 때 먹어본 사람들은 다 생각날 거예요, 뭐. 그죠? 음. 꽤 있네. 음. 음, 세상에 신기해 죽겠어. 어릴 때 받은 건데. 음, 어릴 때 받은 건데 이렇게. 음. 그리고.